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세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 사람이란 제목으로 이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세계 역사에서 어, 노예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대략 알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아주 흑인들이 굉장히 비참한 그런 노예적인 삶을 살았던 과거 삶이 있었죠. 우리는 보통 노예 해방을 또 이렇게 일으켰던 어, 큰 대상이 미국의 링컨 대통령으로 많이 유명하게 알려지고 있지만, 사실 이보다 앞서 또 영국의 윌리엄 윌버포스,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영국의 정치인이 미국보다 몇십 년 먼저 노예 해방을 그 영국 안에서 이루어낸 그 유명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윌리엄 윌버포스도 링컨 대통령 못지않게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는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가 살던 십팔 세기 후반에, 지금으로부터 한 이백 몇십 년 전인데, 그 당시 영국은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대량으로 그렇게 어, 잡아다가 신대륙 미국으로 팔아넘기는 노예 무역이 굉장히 성행했어요. 이 노예 무역으로 인해서 그 나라 경제가 굉장히 번성하고 또 이렇게 백인들이 아주 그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부유함을 누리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때에 만약에 누군가가 이 노예 제도는 잘못된 겁니다, 폐지돼야 합니다라고 외친다면 나라 경제를 말아먹는 매국노 취급을 받을 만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때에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이 영국의 정치인은 용기를 내서 어, 자신이 정치인이니까 의회에 그 의견을 상정한 겁니다. 노예 제도는 이것은 인간의 행위로서 잘못된 것이다. 이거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상정했는데 처음에 올렸을 때는 어, 전혀 먹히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백오십 번에 걸쳐서 의회 논쟁을 거친 끝에 끈질기게 백오십 차례 의원들을 설득해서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영국 땅에 노예제도 폐지 법안이 그 의회에 그렇게 상정이 됐어요. 통과가 됐어요. 그 굉장히 그 수고 끝에 이뤄낸 성과죠. 미국보다 한 오십여 년 더 먼저 그렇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가 자신이 겪을 시련이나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일을 추진했던 것은 성경을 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신앙, 그 성경을 근거로 한 신앙을 자신이 가졌을 때 이것은 아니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인 거죠. 사람은 누구나 피부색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피부색이 깨끗하다고 인격 대우를 받고 피부색이 검다고 비인격 대우를 받는 것은 이거는 성경에 위배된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그리고 죄를 따진다면 죄를 따진다면 피부색이 검은 흑인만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백인도 또 모든 인종도 다 똑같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은 마찬가지다라는 것을 어, 가졌다는 거죠. 그가 성경을 보니까 성경의 인간관은 바로 그런 것인데, 이렇게 피부색이 다르다고 해서 노예제도를 만든 것은 성경에 명백하게 위배되는 것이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주장을 했고 밀어붙였고 마침내 성공을 이룬 것이죠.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피조물 중에 마지막 피조물이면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이 바로 사람이죠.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외적인 생김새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이 아니고요. 일반적인 말로 좀 알아듣기 쉽게, 세상 사람들도 알아듣기 쉽게 한다면 우리의 성향이, 인간의 성향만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이죠. 다른 모든 동물들에 비해서 모든 피조물 중에 인간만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을 생각할 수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또 같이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인간만이 따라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른 피조물들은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그 성격에 따라 뭐 개면 개의 성격, 고양이면 고양이의 성격, 야생동물이면 야생동물의 성격, 각 짐승이나 동물마다 그 특성이나 성격이 있죠. 그 성격에 따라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살다가 죽는 그런 생물로만 만드셨지만, 사람만은, 사람만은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하나님 수준에 살아갈 수 있도록 지으셨어요. 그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의논하셔서 사람만이 그렇게 하나님 수준을 또 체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신 거죠. 우리의 모양대로라는 말 때문에 인간이 지음을 받았을 때 외적인 모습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인가라고 오해의 소지도 있긴 하는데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이 없으시죠. 육신이 없으셔요. 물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만큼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셨지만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영이십니다. 그래서 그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영으로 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 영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사람에게도 심어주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어, 결정적인 뜻입니다. 하나님도 영, 우리도 영적인 존재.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도 하나님처럼 영적인 존재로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는 거죠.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거듭난다는 것이 내가 육의 사람으로만 이제까지 살아왔다가 영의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그렇게 거듭났다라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거듭나기 전까지는 우리는 다 같이 육의 사람으로만 살아왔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세상에서 풍요롭게 사는 것만 목적으로 삼으면서 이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 그리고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몸 건강하게만 살아다오, 이런 것들이 이제 삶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세상에서 좀 풍요롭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이게 육의 사람의 대표적인 특성이에요. 그것만이 삶의 목적이에요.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고 나서부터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닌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영의 사람이 뭐냐? 관심사가 나와 내 가족에서 하나님으로 바뀐 거예요. 내가 쳐다보는 대상이 나와 내 가족에서 하나님으로 바뀌어진 겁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을 쳐다보면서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 이게 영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영의 사람의 목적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영의 사람이 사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담을 지으셨을 때 그런 목적으로 지으셨죠. 에덴 동산에 아담을 두시고 나서부터 그 에덴 동산을 관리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도록 아담이 처음에 그렇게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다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나서부터 하나님의 형상이 파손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지도 못하고 그렇게 됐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생을 얻은 사람은 다시금 그런 모습이 회복된 거죠. 우리는 지금 예수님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말하자면 영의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말씀에 백 퍼센트 온전하게 순종하지는 못하더라도 마음에 하나님이 있잖아요. 그리고 하루 이십사 시간 어떤 생각을 할 때 하나님 생각을 조금은 하잖아요. 자식 생각도 하고 내 건강 생각도 하고 병원 갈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만 그 많은 생각 중에 하나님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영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족하고 아직은 미흡하더라도 말씀대로 전적으로 다 순종하며 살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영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거죠. 예수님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그렇게 처음에 그 목적대로 의도대로 사람을 지으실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으셨는가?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남자와 여자로 그렇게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뭐 금방 이해될 수 있는 말이라고 느껴지는데요. 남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뜻이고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뜻이죠. 두 성이 동등하게, 남자나 여자나 동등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격이 되었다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노예제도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 성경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믿으면 피부색이 다르다고 해서 성별이 다르다고 해서 그렇게 하대하거나 차별하지 않습니다. 이 차별이라는 것이 와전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난 동성애를 차별하지 말라는 것으로 지금은 와전이 돼버렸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차별을 하지 말라는 것은 여자라고 차별하지 말고 흑인이라고 차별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되는 거죠. 흑인도 인격적으로 지음을 받았고 여성도 남성과 동등하게 인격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차별하지 말라는 뜻이지 생뚱맞게 동성애를 차별하지 말라는 뜻은 아닌데 죄 많은 인간 세상에서 그게 와전돼 버렸죠. 영국이나 미국이 그들 역사에서 흑인들을 차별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면 우리나라는 여성이나 신분이 낮은, 계급이 낮은 사람들을 차별했던 오랜 역사가 있었죠. 이게 언제쯤부터 서서히 없어졌나요? 기독교 복음이 들어오고 나서부터죠. 기독교 복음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여성에 대한 차별이나 신분이 낮은 사람에 대한 차별이 서서히 서서히 이제 없어지고 점점 해방되기 시작을 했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아는 사람은 자신이 남자라고 해서 뭐 특별히 권위적이지도 않고요. 상대가 여자라고 해서 업신여기지도 않죠. 성경적인 남녀 관계가 가장 잘 되어야 하는 그룹이 바로 부부입니다. 남편과 아내. 예수님을 바로 믿는 남편은 아내를 자기와 동등한 배우자로 인정하면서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사랑하게 돼요. 예수님을 바로 믿는 아내도 남편이 자기와 동등하다고 해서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니까 당신도 그만큼 똑같이 고생해 하면서 너무 오십 대 오십으로 대하지 않아요. 이 사람의 부족함을 내가 채우라고, 이 사람 부-, 내가 보기엔 정말 부족한 것 투성인데 이 사람의 부족함을 나더러 채우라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거구나 생각하면서 섬기게 됩니다. 남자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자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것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면서 세상을 살아가게 하신 거예요.
함께한다는 뜻은, 우리가 함께한다는 말이 어려운 말은 아니지만요, 하나님의 성품면에서 함께한다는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성품면에서 함께한다는 뜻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지난주일 예배 때 낮예배 말씀에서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하나님처럼 공동체성을 가진 상태에서 지음받은 게 바로 우리 인간이에요. 혼자 살지 않고 여럿이서 다 같이 살 수 있게끔, 더불어서 살아가야 살 수 있게끔 만들어진 피조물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그건 짐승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사람이야말로 더불어서 살아가면서 더불어서 또 단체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사회를 세워가는 그런 사람 대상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인간인 거죠. 혼자서는 할 수 없게끔 만들어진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이제는 세월이 흘러서 예를 들어 부부 중에 한쪽 배우자가 먼저 하나님께로 갔다. 그러면 이제 홀로 남겨져서 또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지만, 그러기 전까지는 가정도 부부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공동체성을 만들어 주셨고, 자식을 낳으면서 또 더불어 살아가게끔 하나님이 공동체성을 만들어 주셨죠. 그런 점에 있어서 바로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처럼 우리 가정이 예배와 교제와 섬김이 이루어지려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돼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인데, 그런 믿음을 회복한 가정은 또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그 목적대로 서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죠. 왜 남자와 여자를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만드셨을까? 만드신 방법에서 여성은 남자의 갈빗대를 취해서 만드셨지만 방법은 조금 달랐지만 아담을 만드신 방법과 하와를 만드신 방법이 좀 달랐죠. 그러나 성경을 보니까 똑같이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신 것은 남자나 여자나 서로 티격태격 싸우지 말고 동등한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서로 부족한 부분 채워주고 같이 가정을 이루면서 살라고 그렇게 만들어 주셨죠. 그런 사명이 어, 가장 좁은 범위 내에서는 가정에서 그렇게 가정을 아름다운 가정으로 세우기 위한 것, 사명으로 남성과 여성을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좀 사명을 넓혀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신 목적은 먼저 지으신 땅과 또 모든 생물들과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그렇게 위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인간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땅을 다스릴 수 없어요.
땅을 정복하며 땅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다스릴 수 없습니다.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돼지도 마찬가지고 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 짐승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지 않았기 때문에 땅을 정복하거나 땅을 지배하거나 다스릴 수 없어요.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땅을 다스리라, 땅을 정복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명령을 올바로 수행할 수 있는 피조물은 사람밖에 없어요. 그 사명을 우리가 이렇게 받았는데 그 사명을 하나님이 명령하시기 전에 먼저 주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런 여러 가지 명령을 하시기 전에 그 이십팔 절을 자세히 보시면 뭘 먼저 주셨습니까? 뭘 먼저 주시고, 예, 복을, 복을 먼저 주시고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사명하면 좀 부담감이 느끼잖아요. 우리가 어떤 교회의 중직이 되거나 아니면 특별한 남들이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특별한 사명을 나만 감당하고 있을 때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본능이 우리 가운데 있죠. 음, 잠시만요. 그런데 사명을 감당하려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먼저 주시는 것은 복입니다. 복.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능력, 이런 복들을 먼저 주시면서 그 다음에 사명을 명령하셔요. 받은 복 따라서 내게 주신 사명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주신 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복을 잘 간수하고 지켰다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고 하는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이 죄를 짓고 나서 그들이 다스려야 할 땅도 저주를 받았어요. 이미 받은 복은 그렇게 내던진 그런 상황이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 자체가. 코로나 때문에 역이익을 얻는 부류도 많죠. 가만히 보면. 뭐 마스크 업체도 그렇다고 하는데 또 너무나 너도 나도 뛰어들다가 이제 이익도 못 본 그런 업체들도 많았다고 하죠. 근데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코로나 때문에 정말 이익을 얻은 부류를 보면 많은 생물들이 아닌가, 짐승들과 물고기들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 그동안에 인간이 많이 훼손했던 자연계, 사람들이 바람 쐬러 다닌다면서 지저분하게 만들었던 이 자연 곳곳이 사람들이 못 놀러 가니까 다시금 깨끗해지면서 동물들과 물고기가 태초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환경도 어느 정도 가꾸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역이익을 얻은 그런 다른 생명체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일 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 이 바이러스 재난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묵상하게 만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했는데, 이 사명을 죄와 상관없이 순종하면서 잘 감당했다면 이런 바이러스 재난도 발생하지 않죠. 피조물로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행복인데 사탄의 꾀에 순간적으로 넘어갔어요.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 꾀에 넘어가서 하나님과 같이 돼볼까 하고 먹었다가 완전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런 청지기의 행복을, 그런 복을 차버렸죠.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잘 다스리라고 맡기신 땅과 모든 생물에게 말할 수 없는 피해를 입혔습니다. 피조 세계를 다시 회복하는 비결은 우리가 환경운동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면 이 세상도 우리가 시간이 좀 걸리긴 하더라도 회복되어 갈 수 있어요. 믿는 사람의 수가 많아지고 믿는 사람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면 시간이 좀 걸려도 자연 환경도 많이 회복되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면 받게 되는 복이 뭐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처음 주셨던 그 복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말했던 이 이십팔 절에 그 복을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시 되찾게 되고, 그럼 우리가 다스리는 땅도 점점 회복되게 되고 사회도 점점 회복되게 되죠. 코로나 바이러스도 결국 인간의 욕심 때문에 발생한 전염병인데 앞으로 또 어떤 변종 바이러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요. 그걸 생각하면 불안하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드렸던 윌리엄 윌버포스가 이십 년에 걸쳐 몸부림친 끝에 영국의 노예제도 폐지 법안이 통과된 것처럼 이십 년이든 그 이상이 걸리든 우리가 성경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면 우리가 받은 복으로 세상을 회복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힘이 미약해 보입니까? 예수님을 힘입는 사람은 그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도 모르는 새에 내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세상은 회복되어 가는 것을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회복이 제일 먼저 돼야 할 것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우리 가정이에요. 우리 가정에서 먼저 회복이 시작되고 그 가정 중에서 제일 먼저 회복되어야 되는 관계가 부부입니다. 부부.
남편과 아내, 그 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성경적인 부부로 세워지고 그 다음에 부모와 자녀 간이에요. 그 다음에 형제 간입니다. 그렇게 가정 내에서 하나님의 형상된 인간의 본래 처음에 지으셨던 그 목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목적대로 부부가 회복되고 부모 자녀가 회복되고 형제간이 회복되고 그렇게 회복되면 가정 넘어서 이제 교회와 사회까지 회복되어 가면서 점점 넓혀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사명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가정부터 시작해서 그 사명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이 땅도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이 땅도 다시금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가 건강하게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음.
예수님이 때가 되면 다시 오시지만 그 전까지 믿는 사람들 통해서 이 대한민국과 온 세상이 바이러스 재난도 다시금 또 소멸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형상 회복해서 그 사명 제대로 감당하기만 한다면, 빛과 소금된 삶을 살기만 한다면 이 땅이 어느 정도 회복되어 갈 수 있죠. 그런 은혜를 우리가 꿈꾸면서 그런 소망을 마음에 품으면서 내 자신이 부족하지만 내가 말씀으로 바로 살아서 적어도 내 가정부터 시작해서 내가 사는 신월동 일대나 내가 사는 지역 일대는 나 때문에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분들과 또 주의 말씀 나누며 또 같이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아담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렇게 지으셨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인간이 또 예수님을 이제 구주로 믿는 자만이 그 형상을 회복하여서 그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예수님 안에 거하신 믿음의 권속들인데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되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사시는 동안에 가정부터 시작해서 모든 지인들과의 관계, 또 내가 살아가는 사회와 지역, 이 모든 땅덩어리들을 주님의 나라로 회복해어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사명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같이 땅도 저주받았는데 회복된 우리들을 통해서 땅도 다시금 회복되고 이 국가와 사회도 다시금 회복되고 우리 가정도 회복되고 교회도 든든히 서가는 귀한 축복들을 두루두루 하나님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음.
아멘.